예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6개월 된 조카한테 줄 선물인데 플라워 젖꼭지라고 해가지고요. 아이들 그 젖꼭지 빠는 거 있잖아요. 나들이 갈 때 쓰는 3개월부터 쓰는 제품이랍니다. 유아 완구 전문회사인 피플에서 개발 제작한 안전한 제품이라고 그러고요. 엄마 젖꼭지처럼 생긴 얼굴 안에 방울이 들어있어서 흔들면은 방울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. 전용 커버도 있고요. 외출할 때 엄마 젖꼭지 대신 좋다고 그러고, ip사귀 모양의 치아 발육기 제품이라고 합니다. 안심할 수 있다는데, 뭐 딴 거는 별거 없고요. 뭐 환경 호르몬에 대한 뭐 문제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신경을 쓴다는 얘기겠고요. 뭐 별다른 건 없네요. 좀 오래됐죠? <laughs> 오래됐는데 손오공에서도 수입을 하네요. 가격은 13,000원인데 2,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안에 품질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? 나와라! 물론 이제 그냥 줄 건 아니고 깨끗이 이제 소독해서 뜨거운 물로 닦아주고 그래서 줘야겠죠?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를 빠는 거죠. 이쪽도 뭐 빨아도 상관없겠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말랑말랑한 약간 플라스틱이고요. 흔드니까 소리가 나네요. 이건 전용 커버라고 그래가지고 뭐야? 여기만 커버를 쓰시고 있구나. 딴 데는 못하고 꽃 쪽만 이렇게 커버를 씌우는 것 같네요. 이거 뭐야 뒤쪽은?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저분한 데 묻지 않도록 하는 거고, 이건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것도 뭐 붙이는 건가? 예. 근데 동대문 장난감 가서 2,000원 가서 구입을 했는데 우리 조카가 얼마나 이쁘고 맛있게 빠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이 좋네? 예?
삼촌 보면 되게 좋아하네.
<laughs>
오빠랑 삼촌 와서 좋아.
인사, 삼촌 선물 갖고 왔다? 민서 빨아도 되는 젖꼭지. 아니.
젖꼭지 있는데.
아, 뭐 그런 것도 있어?
예. 이게 이제 빨아도 되는 건 이제 엄마 젖꼭지 해가지고. 이거 마음대로 빨아도 돼, 들고. 어? <laughs> 들고 빨아.
좀 비슷한가 본데?
어휴. 여기 뭐 삶는 거 이렇게 설명 있으니까 보시고 나중에.
사탕.
야, 빨아 열심히. 야? <laughs> 왜 이렇게 오늘 기분이 좋아? 잘 잤죠? 왜 임마?
다시 해줘.
민서 오빠 잔대. 괴롭혀. 오빠 찌찌 만져. 오빠 싫어한다. 오빠 찌찌 만져. <laughs> 아이.
먹어.
빠이빠이. 연서 인사.
바이바이.
연서 안녕.